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의 경제 성장을 방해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우리 정부에 대한 중대한 도전입니다. 백색 국가 제외. 즉, 일본은 이제 한국은 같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수출입 장애를 일으켜 경제 공격을 하겠다는 것이죠. 반갑습니다. 밀리터리 생활탐구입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의 불합리한 경제 보복에 대한 강경한 대응을 밝혔고, 한국 국민들 사이에서는 꼭 이겨야 하는 한일전이라고 할 만큼 현재 반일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생활탐구는 역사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과거에 일본이 어떻게 조선을 지배했는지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편은 1910년대 일본이 조선을 지배한 방법이며 1920년대와 30년대로 나누어 차후에 2편과 3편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1910년 8월 29일 한일 합방을 위한 협상이 시작됩니다. 대한제국 대표로 이완용, 일본 제국은 데라우치가 협상에 참석하여 맺어진 한일 병합조약, 즉 한일 합방이 체결되면서 1905년 11월 17일에 맺어진 불평등 조약인 을사조약 이후 대한제국은 실질적 통치권을 잃어 멸망하고 일제시대가 시작됩니다. 1910년대 일제가 조선을 통제한 방법을 먼저 보면 헌병 경찰 통치, 토지조사 사업, 항구 철도 건설 등이 있습니다. 헌병 경찰 통지는 힘에 의한 강권 통지, 행정 간섭 및 즉결 심판권이 핵심이며 토지조사 사업은 식민 통치 기초 마련과 조선 토지 약탈이 목적입니다. 항구 철도 건설은 대륙 진출과 유사시 신속한 군대 파견이 목적입니다. 1910년대 일본은 조선을 통치하기 위해 처음에는 강권 통치로 밀어붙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조선은 소중화 사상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본을 얕잡아 보는 경향이 많았었죠. 소중화 사상.
즉, 자민족 중심주의인 중국 중화사상의 영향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이후 일제는 군인 출신의 조선 총독을 내세워 조선의 군 통수권과 입법, 행정, 사법권까지 장악하였고 경찰서장과 헌병경찰에게 주어진 즉결처분권은 조선 사회 전반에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였고 나중에는 일반인 교사들까지 제복과 칼을 차고 억압을 더해갔습니다. 조선인들은 때려야 말을 듣는다 는 말도 이때 생겨난 말이었죠. 와, 열불나. 에라이! 그리고 일본이 내세운 토지조사 사업의 명분은 이랬습니다. 근대화로 나가려면 가장 먼저 토지 소유권을 확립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토지 소유권 신고가 안 된 토지는 조선으로 온 일본인들에게 헐값으로 줄 예정이었고, 조선의 지주계급을 일제의 조력자로 만들기 위해 농지세를 일본인보다 낮게 책정을 하였고, 더 경악스럽고 개탄한 일은 해사령을 공포해서 일본 기업의 조선 진출을 장려함과 동시에 조선인들에게는 허가도 제대로 내주지 않을 뿐더러 허들의 일만 할 수 있게 하였고, 말만 조선 근대화를 내걸었지 안으로는 조선이 성장할 수 없도록 광업령, 어업령, 은행령 등등을 공포했는데, 광업령, 어업령, 은행령이란, 광업령은 조선의 광산업을 일본인에게만 허락해주고, 어업령은 근대적 어업도 일본에게만 허가하고, 은행령은 은행도 조선 총독부의 허락을 받아야만 가능하고, 즉 조선인은 사회 전반의 모든 분야에서 발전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 주 목적이었습니다. 지금도 일부에서는 당시 일제에 의해 만들어진 철도와 항구를 조선 근대화에서 장점만을 부각해 떠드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당시 많은 철도와 항구가 실제로 건설되고 정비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근대화를 시켜주겠다는 명분을 내세웠는데 대륙 진출과 신속한 군대 파견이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일제가 만든 한반도 철도망입니다. 북으로는 대륙 진출을 위해 남만주 철도와 만나고, 남으로는 항구와 연결되어 신속한 군대 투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일제는 1910년대 조선을 지배하기 위해 초기에는 강권 통치를 내세워 헌병경찰 통치로 공포를 조장하였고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 식민 통치 기초를 마련하고 조선의 토지를 약탈하였습니다. 또한 항구와 철도를 건설해 신속한 군대 파견이 가능해졌고 대륙 진출을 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00년이 지난 지금 일본은 다시 한반도로 총칼을 겨누고 있습니다. 지금 세대는 역사의 반복을 경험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은 1920년대 일본은 조선을 어떻게 지배하였나 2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기쁨입니다.